이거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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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반갑습니다. 대구촌놈 스틸옥입니다. 가성비 있는 타이어를 한번 뽑아보고 싶어서 오늘 등수를 한번 매겨보고 싶습니다. 뭐 사람들마다 타이어 쓰는 취향도 틀리겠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적당한 가격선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타이어를 한번 오늘 등수를 한번 매겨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볼게요. 일단 타이어는 지금 국내에 팔고 있는 타이어들, 예, 그리고 해외에 팔고 있는 타이어들 쌈짓돈 틀어가지고 일단 사오긴 사왔습니다. 오늘 다 째버릴 거예요. 샤, 째버릴 거예요. 째버릴. 타이어들 보면은 완전 저가형이 있고 똑같은 타이어인데 왜 이렇게 고가형이지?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어떤 유튜브에도 이, 이 영상이 한 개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 회사 총, 네, 타이어가 여덟 개가 나여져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실질적으로 만져봐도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고 좀 뭐라 할까? 하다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. 일단 종류는 켄다, 차오양, 씨에스티, 에디슨, 블랙캣, 이노바, 그리고 황소. 하여튼 그래가지고 일단 뭐 다 가, 가, 가지고 싶은데 일단 가져와 봤어요. 두께나 그리고 경도, 예, 안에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가형 같은 경우에는 뭐 이만 원대에서 비싼 거는 뭐 십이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서 갑 오분 갑을 찾는 게 오늘 주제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모양이 빠그러져가지고 오늘 뭐 이거 넣었는데 다 빵빵합니다. 막. 예. 나중에 애들 튜브로 줘도 되겠다 이거. <laughs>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차오양입니다. 차오양 에디슨이라는 타이어입니다. 자, 한번 잘라 볼게요. 자, 요 제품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안쪽에 아머 같은 게 솔직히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만. 자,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 쪽에 두께는 약 영 점 일 티, 경도가 지금 현재 평균 경도가 뭐 육십 도에서 한 칠십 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예. 뭐 tread는 이거는 이제 on-road용입니다. On-road용. 예. 자, 다음 타이어. 자, 이거 뭐 뭐고 이거? 뭐 일단 듣보잡입니다. 일단 싸가지고 한번 갖고 와봤어요. 무게부터 틀려. 와, 예, 파이다. 예. 일단 한번 이것도 한번 짜, 잘라보겠습니다. 이거 뭐야? 어? 어? 어?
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와, 트레이드 보십시오 이거. 와, 안에 진짜 이런 게 바로 지우개라는 게라. 시도 모아는 거 이런 거. 저가 <laughs> 이것도 on-road용입니다. 이 보십시오 이거. 와, 이, 이 뭐 재봐야 되나 이거는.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 호갱생 하지 말라고 내가 이거 샀는 거야. 그냥 돈 버리는 거야. 봐봐. 이것도 옆에 일 티네. 이런 일 티. 대략 뭐 한 오십오에서 한 육십삼 정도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아요. 어. 와, 이, 이건 아니다 진짜. 이건, 이건 진짜 아니다 이거. 이, 갖다 버리자. 시동하는 거예요. 자, 다음 요것도 차후향 건데 가격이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정도 측정되는 타이어입니다. 응? 모르겠어. 일단 봐야 돼. 오, 씨, 훅 들어간다, 야, 칼이. 옆에 와이어 줄이 단단하네. 확실히 좀 더 돈이 들어가니까 좀 더 그거 하네. 자, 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on-road랑 오프로드하고 겸용입니다. 한, 보자. 영 점 구 밀리미터가 이렇게 되나? 영 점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오네. 어. 자, 트레이드 쪽 경도 확인해 볼게요. 어, 어이구. 한 칠십, 한 이, 삼 정도 나오네요. 그리고 안감 쪽에는, 음, 사십오 도 정도 나옵니다. 이것도 지우개가입니다. 지우개가. 지우개! 다음, 씨에스티. 자, 뭐 국내에서도 무난하게 하셔도 씨에스티도 등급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예. 근데 일단 뭐 높은 등급을 사려고 하니까 일단 재고가 없어요. 국내 시장에 팔고 있는 약간 좀 중간형으로 갖고 왔는데, 과연 진짜 이게 중간형 가격만치 안에 이제 그런 메리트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칼을 대고 말잖아. 제일 정확하잖아. 어. 아, 너무 잘 나가는데. 어. 뭐야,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줘야지, 해줘야지 뭐. 이래야지 구독해 줄 거야, 이거. 이런 거 안 해주면 안 해줄 거잖아! 자, 씨에스티. 제 개인적 취향이지만 조금 더 이쁩니다. 타이어가 옆쪽이랑 중간 쪽이랑 두께가 똑같은 것 같아. 자, 옆에 사이드 쪽입니다. 사이드 이, 이 티 나옵니다. 근데 위에도 이 티라. 그 비싸게 나와. 야는, 야는 전체적으로 동그랗게 이 티가 나오네요. 어. 요거는 경도 한, 한 오십 도 조금 넘고요. 자, 트레이드 쪽 한 육십 도 정도 나와요. 자, 이 타이어였습니다. 자, 자, 다음. 이게 어디 거고? 블랙캣. 씨, 블랙캣. 자, 블랙캣이라는 브랜드는 역시 생소하실 거예요. 근데 이 브랜드가 동남아시아 쪽에 뭐 베트남이나 태국 뭐 이쪽으로는 많이 쓰는 타이어예요. 예. 이것도 한번 잘라볼게요.
그래도 뭐 조금 더 낫네. 저, 그러니까 어정쩡한 브랜드보다는 조금 더 좀 질기면 있어요. 예. 오케이. 옆면 삼 티, 중앙도 삼 티입니다. 오, 좀 더 두껍네요, 확실히. 아까 보다. 네. 요것도 뭐 사십에서 오십 왔다 갔다 그리고, 자, 트레이드 쪽 칠십 나오네요. 어. 근데 여기 삼만 원대에 가성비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어, 요거. 어, 너무 생각보다 반전이라, 이 타이어. 어. 자, 그 다음, 캔다. 아침은 캔다. 바바디, 우마라. <laughs> 찢었나? 찢었나? 요 타이어는 제가 몇 개 타이어 와가지고 한번 잘라본 것도 있습니다. 요것도 시중에 보면은 이게 오만 원 이상급 넘어가는 타이어라. 얘가 트레이드도 보송보송하게 괜찮고 경도도 역시 쫀쫀해요. 지금 그냥 제가 한번 잘라봤는데 한번 더 잘라볼게요. 그냥 안 들어갑니다. 얘는 진짜 타이어가. 와, 씨. 확실히 와이어도 두꺼워요. 네, 가격이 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. 자, 얘도 한번 재볼게요. 그래, 한 삼 점 이 정도 나오네요. 그리고 중앙 한 이 점 오에서 삼 정도 나온다. 어, 경도 지켜보겠습니다. 음, 경도는 대략 한 칠십 정도 나옵니다. 장착을 했을 때 나쁨, 약간 나쁨, 보통, 좋음, 존나 좋음. 표현했을 때 좋음 정도. 아, 정말 자르기 힘들어요, 이건 진짜. 경도 좀 좋네요, 진짜. 예. 다음 타이어. 자, 이 타이어죠. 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국내 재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진짜 손님들이 돈 더 줄 테니까 차라리 이 타이어로 갈아 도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는 타이어예요. 가격대도 나쁘지 않고. 자, 요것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이건 이렇게 잡기도 힘들어요. 이게 원체 이 탄, 탄성이 좋아가지고 안 들어가, 칼이 이게. 와, 와, 씨.
자, 뜯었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자르기 힘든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까지 타누스 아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아머. 예. 이쪽 트레이드, 예, 이렇게 들어가죠. 그리고 여기 어, 철판떼기 패드를 이 겹으로 또 올려놨습니다. 그리고 중간, 우와, 씨. 어, 이건 사 티, 중간 트레이드 사 티. 네, 아머가 들어가 있으니까 확실히 두껍네요. 예. 자, 다음 경도 확인해 볼게요. 육십에, 그리고 트레이드, 어, 육십칠 정도 되겠다. 어. 하고, 자, 오늘의 대망의 제일 비싼 타이어. 예, 한 짝당 가격이 십만 원이 넘습니다, 이거. 예, 근데 얘는 on-road용입니다. 자, 뭐 때문에 비싼지 모르겠어. 외국 계열이라 하나? 음. 이거, 이거 잘 끊어진다, 또 와이어도. 이것도 삼 티. 음. 자, 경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육십육 정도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전부 다 한번 따게 봤습니다. 예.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, on-road냐 오프로드냐 겸용이냐 그건데, 일단 가성비로 하시려고 하면 on-road랑 오프로드 겸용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예. 내 생각에는 on-road, 오프로드 두 개 겸용 사용하는 게 나은 것 같아. 예. 자, 오늘 등수를 한번 매겨보겠습니다. 일단 자, 요거 뭐, 뭐 어떤 기준이냐? 질김, 칼이 잘 안 들어가는 구간, 어, 그리고 안에 내구성. 그러니까 내구성이라는 거는 안에 이제 어떻게 제작을 되었는지, 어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겠죠. 아, 꼴찌부터. 자, 꼴찌! 어, 이거. 어. 인터넷이나 뭐 해외에서 싸다고 해서 무조건 사면 안 됩니다. 타이어는 함부로. 아시겠죠? 사고 시간 걸려, 공인비 들어가, 씨, 또 스트레스 받아. 이 아닙니다, 이거는. 자, 싸다고 해서 뭐 좋은 거 아닙니다. 자, 얘가 꼴찌. 자, 육 위 같은 경우에는 씨에스티 요 모델이에요. 근데 이거 추천 안 합니다. 음, 별로. 같은 씨에스티라도 그 안에 등급이 있습니다. 비싼 건 엄청 비싸요. 예, 근데 이건 진짜 저가이에요. 자, 오 위. 이것도 차오양. 팻, 님블. 얘도 잘 나가요. 예, 사 위입니다. 블랙캣. 자, 얘가 생각보다 반전이었어요. 오, 근데 얘 역시 생각보다 좀 준했어요. 근데 요거는 지금 국내에 파는 사람들이 없어요. 삼 위.
얘입니다. 차오양. 왜 얘가 삼 위로 갔냐면은 얘도 나쁘잖아요. 얘도 중간에 아머가 들어가 있는데 진짜 조금 넣어놨어. 가격대가 너무 비싸요. 가격대가. 그 가격대에 비해서 성능이 안 맞다는 거지. 어. 중요한 거는 on-road 형식입니다. 오프로드 형식 아닙니다. 아시겠죠? 뭐 위쪽 경기도 쪽이나 이런 쪽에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no slip이 좀 중요해요. 예, 또 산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no slip 중요한데 이런 거는 음, 쥐약이겠죠. 그래서 만들었는 구도는 괜찮은데 음, 가격대가 너무 비싸다. 그래서 얘가 삼 위를 달성했습니다. 그리고 얘가 이제 이 위입니다. 얘도 내가 on-road 형식입니다. 어, on-road 형식이고 얘도 쫀쫀합니다. 쫀쫀하게 쫀쫀한데 단점이 딱 하면은 겸용이 아니에요. 오프로드랑 겸용이 아니고, 두 번째가 가격이 너무 세요. 제가 항상 추구하는 게 뭐죠? 가성비입니다. 전기 자전거나 타는 이유는 돈을 절약하면서 좀 소비를 줄이기 위해서 타는 건데 이거는 너무 좀 사치라는 거지. 그리고 일 위. 자, 일 위는 켄다 케이 일일팔팔이라는 모델인데 얘가 지금 시중에 많이 깔려있어요. 왜? 가격대도 저렴하고 내구성이 좋기 때문입니다. 어, 근데 왜 그러냐? 내가 열어보니까 확실하게 그 고무 질감도 질기고 무엇보다 on-road, 오프로드 겸용입니다. 그 중에서 상위 trim 크루세이드가 나와 있는 거죠. 응. 아시겠죠? 그리고 대망의 갑 오븐 갑 타이어, 바로 이 타이어입니다. 지금 현재 이 타이어를 쓰신 분들이 지금 오래 사용하신 분들은 아직까지 삼 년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? 배달하시는 분 제일 많이 사용하세요. 눈길에도 덜 미끄럽대요. 이거는 안에 tread가 다 나올 정도로 탔는데도 빵꾸가 안 난대요. 음. 옆에 보세요. 케이에스, 어, no 빵꾸, no slip, 음, 싸낭요. 케이에스 옆에라고 쭉 적혀있어요. No slip, 뭐 no 빵꾸, 뭐 하대 뭐, 뭐 하대 뭐 하대 좋다는 건 다 적혀있어. 소비자들이 접근성에도 괜찮은 가격대이고 무엇보다 안에 탄소 아머 재질로 들어가 있는 중간 tread 방식, no 빵꾸 방지로 들어가 있고, 옆에 보시면은 켄다 크루세이드 중에 최고 원탑입니다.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북유럽 쪽이나 이쪽으로 다 수출 나가는 타이어예요. 낮은 등급은 싼 것도 역시 싸요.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옆에 크루세이드 적혀있죠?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옆에 크루세이드라 적혀있고 옆에다가 영어로 뭐 <laughs> 자, 그리고 이 타이어에 또 포인트점이 또 하나 더 있더라고요. 보니까 바로 스카치입니다. 휠 스카치. 야간에 반사 스티커가 옆에 다 묻혀져 있어요. 이거 주문해가 이번에 국토 종주할 때 이, 이 타이어랑 꽂고 가야 되겠어. 자, 이렇게 총 타이어를 여덟 개를 찢어 먹었습니다. 아, 내 돈 날라갔다.
구독자분들이 이거를 보시고 타이어 고르기에 실패하지 마시고 가성비가 있는 타이어를 무조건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십시오. 전기자전거 타면서 빵꾸 나거나 지우개 같은 거 이런 게 막 들어와 버리면은 사람 의식 스트레스 받아요. 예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잘 확인을 하시고 똑같은 브랜드라도 그 브랜드 안에 등급이 있으니까 그것도 잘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전기자전거 쪽에 일하면서 모르는 게 있으면은 저희 쪽에 연락 주십시오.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, 어떤 게 좋은 건지 저희가 이렇게 테스트를 해가지고 영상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대구촌놈 스틸옥이었습니다. 자, 다같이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.